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찾으신 줄 믿고 합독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더라. 첫째 달 이삽살에 내가 힛데겔라 하는 큰 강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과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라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아멘. 네, 읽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바벨론 왕국이 멸망하고 그 나라가 페르시아로 변한, 페르시아를 우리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말합니다. 변한 가운데 이 페르시아 왕국 초대 왕인 고레스 왕 제3년, 그러니까 페르시아로 변한 지 3년 만에 또 환상을 하나 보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환상 하나를 보았는데 그 환상의 내용은 전쟁에 관한 것이었고, 그 전쟁에 관한 것을 환상을 보고 생각하다가 문득 그 환상이 어떤 뜻인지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환상을 깨닫고 난 후에 다니엘의 행동은 좀 특이한 행동을 하죠. 세 이레니까 3주 동안 그는 절제하기 시작합니다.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고 또 머리에 기름을 바르지 않고, 그리고 3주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슬퍼했다 그랬어요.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3주 정도를 가진 것이죠. 그러다가 3주째 되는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 한 천사가 그의 앞에 서게 됩니다. 문맥에서는 천사의 이름을 밝히지 않지만 그 12절 이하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 그 천사는 아무래도 가브리엘 천사가 아닐까 이렇게 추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3주를 이렇게 절제하고 기도한 후에 어느 날 그가 사람들과 함께 페르시아 왕국의 한 강가 힛데겔이라고 하는 강가에 서 있었습니다. 강가에 서 있었는데 바로 그때 지금 말씀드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천사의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이 천사가 나타나서 이 천사와 이렇게 대화하는 그 장면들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모습은 사도 바울이 아직 회심하기 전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려진 때에 그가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장면과 여러 가지 면에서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사한 점들을 살펴본다면 첫째로는 사울이 다메섹으로 자기와 함께 사람들이 이렇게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예수님의 모습이 환한 빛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환한 빛이 자기와 그 곁에 둘러선 사람들 둘러 비췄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빛 가운데 서 계신 예수님을 너무 환한 빛이어서 예수님의 모습을 잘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너무 놀랍고 두려워해서 숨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천사가 나타났는데 천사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한 것을 보면 세마포 흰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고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라고 묘사한 것으로 봐서 온몸이 번쩍번쩍 빛나고 눈은 횃불 같아서 눈에서 섬광이 나오고 환한 빛처럼 묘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천사의 모습도 빛이 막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형상의 모습이고, 천사가 말을 하는데 그 말은 어떤 소리와 같냐면 무리의 소리와 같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말하는 것 같은 아주 크고 웅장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사람들은 이 천사의 모습은 보지 못하였는데 소리는 들어요. 그래서 떨고 도망하여 다 사라져 버렸어요. 곁에 있던 사람들이. 그리고 이 천사가 말할 때 이 음성이 주는 음파, 충격파가 얼마나 컸는지 이 다니엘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잠이 들었다고 되는데 말이 잠든 것이지 사실 기절 상태에 들어간 거죠. 가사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사울에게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도 예수님이 나타난 그 빛 가운데서 예수님 보지 못하고 사람들이 두려워 떠는데 예수님의 목소리는 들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씀하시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예수님과 한참 대화를 하고 나서 예수님이 가신 후에 사울에게 나타난 현상은 눈이 멀어버려요. 잠시 동안이지만 그가 장님이 되어서 사람들이 양쪽에서 그의 팔을 부축해서 다메섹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니엘은 오늘 보니까 말소리를 듣다가 기절을 해버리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천상의 천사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타날 때 사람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 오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사람의 몸에 얼마나 강렬한 영향이 미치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비슷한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다니엘이 만난 사람은 천사고 사울이 만난 사람은 예수님이었다는 점만 다를 것 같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렇게 부르죠. 11절에 보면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이 두려워 떨며 땅에 얼굴을 대고 기절해 누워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손으로 다니엘의 몸을 어루만지니 다니엘이 깨어나서 일어서는데 두 발로 일어선 것이 아니라 손바닥과 무릎이 땅에 닿았다고 했으니까 사람이 엎드려 있는 형상으로 이렇게 겨우 몸만 일으킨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릎 꿇고 손바닥으로 땅을 짚고 있는 상태에서 이 가브리엘 천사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그 첫 마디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아 라고 다니엘을 부르고 있어요. 왜 다니엘이 큰 은총을 받았습니까?
은총을 받은 까닭은 그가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은총을 받은 사람인 것이고, 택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은총을 받은 사람이에요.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깨달았으니 은총을 받은 자죠. 삼중 은총입니다. 그래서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만 큰 은총을 받았는가 생각해 보면 우리도 이런 삼중 은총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돼 있죠. 그런데 택하심만 받으면 우리 인생의 은총이 크지 않을 텐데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일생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여기 이 은혜의 자리에 와 있는 거잖아요. 부르심을 받아서. 이게 두 번째 은총이고, 우리가 말씀을 읽고 깨닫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렇게 됨으로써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삶을 원하시는구나 알 때 세 번째 은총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중 은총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큰 은총을 받은 사람아 이렇게 부르시고 우리를 다니엘을 일으키시듯이 일으켜 세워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귀한 은혜 가운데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제가 오늘 하나님 뜻 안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날마다 질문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천사가 다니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을 좀 넘어서 10장 끝부분까지 제가 다 설명하고자 합니다. 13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12절 끝에 보면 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다, 이렇게 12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이 천사를 만나기 3주 전에 좋은 떡을 먹지 않기로 결심하고 포도주와 고기를 끊고 기름을 얼굴에 바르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결심한 첫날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이미 기도하는 첫날부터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다니엘은 왜 이렇게 기도했는가?
환상 중에 그가 깨달은 것이 뭐냐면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변했는데 페르시아라는 나라도 영원히 간다는 건 영원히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라는 나라도 왕이 3번이나 4번 정도 바뀌면 그 나라도 또 다른 나라로 바뀌는데 그 다음에는 그리스 제국이 들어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를 옛날에는 헬라라고 불렀고 그 그리스 사람들이 이룩한 문명을 헬레니즘 문명이라고 불렀죠. 헬라는 그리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헬라라는 나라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 나라를 처음 만들기 시작하는 나라 왕은 알렉산더 대왕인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이 페르시아와 헬라 사이에 일어나는 큰 전쟁들을 환상 가운데 보여주신 거예요. 페르시아가 두 차례에 걸쳐서 그리스를 침공하죠. 근데 이기지 못합니다. 영화 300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 스파르타의 장군 리오니다스인가요? 그 왕이 협곡에서 300명의 용사를 이끌고 버티고 서서 그래서 페르시아를 두 번이나 격퇴시켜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스가 더 강성해져서 이번엔 그리스가 알렉산더 대왕을 앞세워서 페르시아 제국을 점령해 버리죠. 이런 큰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열강들의 권력 다툼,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파괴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그 가운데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열강들의 권력 다툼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 가운데서 그들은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포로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고 이 열강들의 다툼 속에서 그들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될 것이고 제2성전의 건축, 그들은 성벽을 쌓고 하나님 나라 도성 예루살렘 성을 다시 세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와, 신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들 우리를 점령하고 우리를 포로로 끌고 왔던 이 나라들이여 다 망해라. 바벨론은 페르시아에게 망하고 페르시아는 헬라에게 망하고 다 망하고 우리는 잘 살자 이럴 것 같은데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슬퍼하며 좋은 음식을 먹지 않고 얼굴에 기름을 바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전쟁과 그로 인한 파괴가 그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아프게 했습니다. 나만 잘 살면 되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벌어지는 그 수많은 전쟁을 자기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겸비하게 아파하며 이 땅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그 모습을 보시고 너무 사랑스러우신 거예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셔서 이 땅의 열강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며 멸망해 가는 것은 어쩌면 그들의 죄에 대한 정확한 결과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그러나 다니엘은 그것을 아픔으로 받아들이고 이 나라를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겸비하여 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는 모습에 하나님은 감동하셨고, 그래서 기도하기로 결심하던 그날 하나님은 응답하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시시각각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나를 둘러싼 환경이 나와 관계없이 지나가더라도 누군가가 아프고 슬프고 고통당하거든 그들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누가 실패하거든 그들의 실패를 내 실패로, 누가 죄를 짓거든 그 죄를 나의 죄로 받아들이고 다니엘과 같이 중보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다니엘처럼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어떤 기도보다도 더 빠르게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능력이 있었던 이유는 그가 이 시대의 아픔을 자기 아픔으로 받아들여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니엘의 모습을 향하여 하나님은 응답하시기로 결정하시고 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주셨는데요. 19절에 보면 다시 한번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라고 다니엘을 부르면서 이렇게 위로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렇게 위로하시면서 다니엘을, 그리고 다니엘을 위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지켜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첫날부터 응답하기로 결정하셨는데, 그런데 오기까지는 21일이 걸렸다고 했어요. 다니엘이 기도한 그 3주가 걸린 거예요. 첫날에 응답하러 오시려고 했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13절에 보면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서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다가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줌으로 이렇게 오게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군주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라고 하는 이 군주는 하나님의 천사를 가로막는 사람, 가로막는 영이니까 이 영은 좋은 영이 아닌 것 같아요. 미가엘은 천사장 중에 가장 높은 천사니까 이 미가엘이 도와줘서 가브리엘 천사가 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상에선 알지 못하지만 저 높은 하늘나라에서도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21일 동안 말이죠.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어요. 바사 왕국을 지켜내려고 하는 이 악한 군주가 하늘에서 가브리엘 천사를 못 가게 발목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죠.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싸우는 싸움도 싸움이지만 그러나 그 싸움 이면에 있는 영적인 싸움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가브리엘은 이 땅에서 21일 동안 자기를 절제하면서 기도하고 그 기도가 하나의 영적인 씨름이요 싸움이었다면 하늘에선 그 21일 동안 그 기도가 응답되기까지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바사 왕국의 군주라고 하는 이름을 밝히지 않은 하나의 영과 악한 영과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천사가 싸움을 벌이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우리 삶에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기로 결정하셨어도 그 싸움이 걸리는, 그 싸움이 결정되기까지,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왜 이렇게 응답이 더딜까 생각할 때 아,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의 믿음의 인내를 더하고 더하셔서 마지막까지 잘 싸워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시간을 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정한 시간까지, 주님께서 싸우라 한 시간까지 힘써 싸우는 용맹한 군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잘 싸우기 위해서 에베소서 6장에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는 의의 흉배를 붙이고 그리고 허리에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발에는 평안의 복음이라고 하는 신발을 신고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쥐고 다른 한 손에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쥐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완전 무장을 하고 이 땅을 살아가셔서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가 어떤 싸움을 걸어와도 결코 물러서지 않는 용맹한 군사가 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싸움들을 다 승리로 끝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땅에 살다 보면 많은 싸움들이 있습니다. 관계로 인한 싸움, 내 삶을 둘러싼 물질적인 싸움, 내 미래의 불확실성을 놓고 싸우는 내 내면의 싸움, 그리고 영적인 문제로 인해서 믿음의 싸움, 여러 가지 싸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싸움만 보지 마시고 그 이면에 벌어지고 있는 영적인 싸움을 잘 헤아리셔서 마지막까지 실족하지 말고 시험 들지 마시고 다니엘처럼 굳건하게 싸워가셔서 꼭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우리 앞에 다가올 불확실한 미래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치열한 전쟁터가 되곤 합니다. 하나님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우리가 영적인 전신갑주를 잘 차려입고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에서 그 전쟁터에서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도우시는 천군 천사가 우리를 둘러치고 있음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싸우는 싸움을 하나님께서 싸우시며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고 그 믿음의 길을, 그 믿음의 싸움들을 조금도 회피하지 않고 당당히 싸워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